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돌철 한 주간 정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여러분들 방송을 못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죄송하고 상을 좀 치러가지고 좀 바빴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시 밝은 얼굴과 함께 오늘은 돌철 유튜브 최다 조회수 컨텐츠 시즌 1호 급여 290 금액별 스쿼드 영상을 촬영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뭐부터 짤까 고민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만한 그런 첼시, 뮌헨, 뭐 요쪽 유벤투스 쪽으로 해가지고 하나 고르자 했는데 시청자분들이 너무 원망스럽더라고요. 왜 뮌헨이랑 유벤투스를 추천 안 했을까? 왜냐, 첼시 스쿼드 짜기 좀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돌철의 급여 290 금액별 스쿼드 제1악장 첼시 스쿼드 편을 촬영해볼까 합니다. 늘상 그랬듯 뭐 최근에 제가 슈챔 찍는 영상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급여 290 되고도 슈퍼 챔피언스를 찍었고, 저 돌철은 여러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최상의 인게임 퍼포먼스를 가진 그런 선수들을 추천을 드리려고 노력을 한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구단가치 많이 오르셨죠? 시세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는 300조를 없애고 100조, 500조, 1000조, 2000조 리뉴얼이 됐다. 포메이션은 뭐 4231, 2211, 그리고 뭐 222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스쿼드 포메이션으로 가져가 볼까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100조 첼시 스쿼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100조 첼시 스쿼드 짤 거면 첼시 맞추지 말아라. 하지만 그런 모욕적인 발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20분 넘게 100조 첼시 스쿼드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무려 8금카까지 챙기면서 말이죠, 여러분들. 요런 느낌으로 살짝 오버돼서 105조 정도 되는데, 이거는 뭐 사실 이벤트 좀 참여하면 되는 금액이니까 일단은 원톱에는 그래도 이제 비알리, 전 개인적으로 히어로 비알리보다 이제 몸싸움과 밸런스 때문에, 그리고 뭐 가격이랑 급여도 괜찮고, 공미에는 제가 최근에 부캐로 리턴골을 써봤어요. 물론 이건 에렌 굴리트긴 한데 오버롤 많이 아쉽거든요. 네, 역시나 굴리트는 굴리트더라. 그리고 이제 좌우측 윙어는 그냥 쌀먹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도 한 자리는 양발에 25TOTS 풀리식, 기본빵으로 예감 달려있는 풀리식이고, 양발에 뭐 여러분들 뭐 중거리 스탯이 아쉬워요 뭐 어쩌고저쩌고 5조다. 요즘 5조의 양발 윙어 중에서 스탯까지 좋은 거 100조 긴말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반대쪽 짝은 이 양발 포기하더라도 얘가 그래도 몇 안 남은 저자본 첼시 스쿼드에 쓸 수 있는 가성비 으뜸인 윙어. 그리고 볼란치 한 자리는 로즈바클리 EP 시즌 금카가 저는 제 부캐로도 정말 많이 썼지만 압도적인 가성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짝으로는 CU 시즌 에시앙, 이거 뭐 후보군으로 DC 사울리게스 선수가 있는데 그게 가격도 싸고 급여도 싸고 수비 스탯도 괜찮거든요. 근데 제가 둘 다 써봤거든요. 물론 스탯이 참 중요한데 스탯을 속으면 안 되는 선수가 가끔씩 한 명 있거든요. 그게 DC 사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25TOTS 산토스 은카를 100조에도 박았어요. 너무 비싸졌어요. 이제는 가성비가 너무 구려서 오히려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은 고정 하드웍 토모리 금카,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급여도 가격도 압도적으로. 그리고 짝으로는 100조 스쿼드에는 리디거 못 써요. 성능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리디거가. 그리고 이게 자카리아가 미패도 있고 와일드 태클러도 있고 가성비도 매우 좋습니다. 좀 어려웠던 게 저 구단 가치 분들에 한해서는 요즘 풀백이랑 골키퍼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급여랑 금액 최대한 맞춰서 그로시즌 애슐리콜 27 애슐리콜 급여 중에서는 이제 가장 싸고요, 얘가. 그리고 우측면에는 얘는 좀 해자예요. 히어로 시즌 하미레스.
그리고 골키퍼는 100조 스쿼드라서 5조 때려박기 싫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급여 채워야 되니까. 급여 19짜리 케파가 얘도 6조라서 뭐 어쨌든 MC 쿠르투아를 쓰시든 23챔스 케파를 쓰시든 그건 여러분들의 뭐 선택에 맡기겠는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0조 스쿼드는 웬만하면 요 틀 안에서 맞추시는 게 여러분들 현명한 판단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으로는 500조 스쿼드로 그래도 업그레이드하는 느낌이 나요. 왜냐면은 이제 이선 자원도 싹 다 갈았고 원톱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줬으니까. 그래서 원톱에는 발롱도르 시즌 드록바를 좀 박아봤습니다. 요즘 첼시 스트라이커 중에서는 그래도 금액 대비 성능이 좀 잘 뽑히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CO 드록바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발롱 드록바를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여러모로. 그리고 공미에는 이제는 뭐 리턴 굴리트 500조까지는 뭐 리턴 굴리트 쓰면은 그냥 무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윙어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죠. CU 시즌 페드로 금카, 그리고 우측면에는 UT 시즌 조콜 금카. 냉정하게 말해서 요즘 파멸적인 짐바브웨 온라인 속에서 이 첼시 양발 윙어를 조합해가지고 100조도 안 되는 금액선에서 쓸 수 있다. 이거는 굉장한 은총이 아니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볼란치는 로즈바클리는 하나 고정값으로 들고 갈 것 같고요. 여전히 짝으로는 넘버7 시즌 하미레스를 박아봤어요. 약발 3은 좀 아쉽긴 한데 스피드도 좋고 빠따력도 무난하고 수비력이랑 활동량이 좋은 선수라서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나는 뭐 산토스 쓰고 싶다 하시면은 돈 좀 더 모아서 한 550조 되시면은 산토스 6카 쓰시면 되긴 해요. 그리고 센터백은 자카리아 6카 쓰던 거 7카로 업그레이드를 해줬어요. 요거 짝으로는 스피드가 그렇게 월등하진 않은데 15조에 이 정도 퍼포먼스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몸싸움이랑 제공권 AI는 좋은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풀백은 뭐 급여 맞춰서 좌측면에 그루 시즌 애슐리 콜, 그리고 우측면에는 24 챔스 자파코스타, 골키퍼도 그냥 급여 맞춰서 티보 쿠르투아. 근데 이제 드록바 같은 좀 타겟터 유형의 선수가 손에 안 맞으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짜긴 했는데요. 사무엘 에투 발롱도르 시즌. 그래도 이제 양발로 금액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뭐 성능이 나쁜 선수는 아니라서, 대신에 이게 드록바보다 50조가량 비싸기 때문에 볼란치랑 <laughs> 풀백이 바뀌었죠, 위치가. 이게 이제 하미레스에 비해서 활동량은 좀 아쉽긴 한데 근간이 풀백이라서 수비력은 괜찮은 편이고 스피드랑 빠따력도 괜찮게 나온 거라. 그래서 이렇게 500조 스쿼드는 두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 톱 자리 바꿔서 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려봤고요. 다음으로는 1000조 첼시 스쿼드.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들께 좀 강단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굴리트가 빠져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1000조 첼시 스쿼드에 CO 굴리트를 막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굴리트가 400조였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CO 굴리트가 700조더라고요. 1000조에 들어가기엔 좀 금액적으로 부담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톱에는 500조에서 쓰던 드록바 그대로 가져와 봤고, 공미의 양발에 발롱도르 시즌 프랭크 램파드를 좀 박아봤고, 로즈 바클리를 압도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시켰죠. 스탯적으로 그리고 인게임적으로 퍼포먼스가 매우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바꿔서 쓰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바클리가 수비력이 좀 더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윙어는 500조랑 똑같아요. 그냥 페드로 CU랑 UT 시즌 조콜. 냉정하게 말해서 여기서 윙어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각 자리당 100조가 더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는 짝으로 안드레이 산토스 25 TOTS 6카. 사실 이게 금액이 좀 비호감이긴 해요. 거의 100조에 육박해서. 그래도 육각형 툴이기 때문에 돈만 있으면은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거 사실 영상용이 아니라 시청자들과의 소통용으로만 남길라 그랬는데 소신발언 하나만 하자면 이거 쓰는 거보다 이거 97조잖아요. 그러니까 인게임에서 티어 상승을 <laughs> 목적으로만 생각을 하면요, 알틴 굴리트가 오버롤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뺐냐면은 아무래도 이게 1000조 스쿼드인데 볼란치에 오버롤 128 찍히면은 석이 나가다 못해 가출해서 에버랜드 티익스프레스를 탈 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빼긴 했는데요. 이게 인게임 영향력적으로 좀 더 좋긴 해요. 그러니까 굴리트는 수비력으로 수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특유의 띠꺼움으로 수비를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여러분들 선택지로 안고 가셨으면 좋긴 해요. 그 센터백은 이제 500조에서 쓰던 자카리아 압도적인 가성비라고 생각을 해서 7카 그대로 유지를 할 것 같고요. 짝으로는 루디거 선수. 근데 좀 비호감이긴 해요, 리디거 가격이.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은 60조 선에서 리디거 TOTS 6카보다 좋은 센터백을 들고 와라라고 하면은 없긴 해요. 첼시 센터백 중에서 뭐 얘보다 그냥 순수하게 이 자리에 오버롤 더 잘 찍히는 선수는 있어요. 막 140도 찍히는 선수 있고. 근데 인게임 써보면은 그래도 얘가 낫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스포트라이트 리디거는 안 돼요. 그거는 FSL 단 1분만 보셔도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풀백이랑 골키퍼 급여에 맞춰서 그로 애슐리 콜, 뭐 돈 되면 다른 시즌 써도 되고요. 뭐 하미레스, 주공 쿠르투아, 주공 쿠르투아 가격이 이게 30조. 근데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게 석이 많이 나갔다가 로베르트 산체스를 검색을 해봅니다. 근데 저게 좀 싸 보이더라고요. 저는 뭐 그러니까 뭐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이게 <laughs> 착시효과긴 한데 <laughs> 7회 이것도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케파를 차라리 22 챔스로 해가지고 어차피 같은 30조인데 얘가 더 좋거든요. 이제 두 번째도 당연히 짰죠, 여러분들. 원톱 아까처럼 에투로 바꿨어요. 근데 이거 에투로 바꾸니까 금액이 조금 오버되긴 해요. 솔직히 말할까요? 아까 불과 이거 30분 전에 이거 1050조였는데 이게 그 사이에 이게 1090조가 돼서 살짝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멤버십 여러분들 아직 <laughs> 드록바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원톱에다가 에토 박으시고 쿠르투아를 목으로 바꾸고 가시면 된다. 마지막으로 2000조 스쿼드. 이제 2000조는 돼야 좀 주류팀 컬러에서 괜찮은 성능 나온다. 특히 첼시라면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굴리트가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사실 원톱은 드록바 그대로예요. 사실 나쁘지 않단 말이죠, 2000조에서도 쓰기. 근데 이제 굴리트 하나 들어왔다고 갑자기 그냥 심적인 안정감이 막 그냥 확 올라가죠, 여러분들. 오버롤 생각해도 비싼 건 맞는데 많이 좋긴 해요, CO 굴리트 여전히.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왜 1000조에서는 윙어를 그거밖에 못 쓰냐. 윙어 제대로 쓰려면 보세요. 좌우측 윙어 둘 다 300조 박아야 돼요. 윙어의 한 자리에 엘리 시즌 대장 지안 프랑코 졸라 너무 좋죠. 한 자리는 또 엘리 시즌 페드로, 이것도 너무 좋고. 아자르는 그리고 가격이 페드로랑 졸라랑 비슷하면 제가 뭐 고려를 해보겠는데 더 비싸졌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느낌이 들어서 굳이 추천을 안 드릴 것 같고, 볼란치 한 자리는 뭐 엘리 시즌 로즈 바클리, 그리고 짝으로는 25 TOTS 안드레이 산토스 6카, 센터백 한 자리 자카리아 7카 그대로, 이거 효자죠, 효자. 그리고 짝으로는 리디거를 넣을까 하다가 2000조 스쿼드면은 오버롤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카르발류 CU 시즌 금카를 좀 넣어봤고요. 몸싸움이 조금 아쉬운 건 맞는데요. 몸싸움은 옆에 있는 자카리아가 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
정 싫으시면은 그냥 TOTS 리디거 6화 쓰시고 풀백 좌측면 애슐리 콜 급여 낮추시면 됩니다. 뭐 CU 시즌 7회 같은 걸로. 그리고 골키퍼는 이제 위에서 급여를 많이 썼기 때문에 TV 시즌 케파, 뭐 솔직히 11카 12카 쓰란 말은 안 하겠습니다. 너무 비싸니까. 근데 뭐 10카 정도는 그래도 써줘야. 이게 저 돌철의 1번. 근데 돌철님 저는 곧 죽어도 굴리트에 700조 쓰긴 싫고요. 차라리 원톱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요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짜둔 게 있는데요. 굴리트를 아예 배척을 시키고 공미에다가 발롱도르 시즌 램파드 박은 다음에 원톱에 발롱도르 시즌 셰우첸코 금카를 넣음으로써, 근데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발롱도르 셰우첸코 700조나 CU 시즌 굴리트 700조나 제가 봤을 땐 도찐 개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선택지라는 거지. 굴리트한테 700조 박는 게 맞긴 해요. 이 게임이라면 구조적으로. 뭐 어쨌든 여러분들께 모든 제가 준비해온 금액별 스쿼드를 소개시켜드리고 난 이후에서야 말씀을 드리는 건데, 다음 편은 아마 금액별 뮌헨 스쿼드가 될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뮌헨에 비해서 첼시가 압도적으로 가성비가 떨어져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첼시 애들이 좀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기도 해요. 솔직히 금액 대비 오버롤이 잘 안 찍히는 것도 맞아. 물론 인게임 성능은 잘 나오는 거긴 한데 그래도 오버롤이 안 찍히면 좀 석이 나가는 것도 있으니까 맞추지 말란 말은 안 할 텐데, 다른 주류 팀 컬러 이렇게 쭉 생각을 했을 때 금액 대비 가성비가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진 않긴 해요, 첼시가. 그 점은 좀 염두에 두고 스쿼드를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어렵사리 첼시 스쿼드를 짜가지고 앞으로 2편, 3편, 4편의 금액별 스쿼드 영상의 반응이 조금 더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저 돌철의 금액별 스쿼드 영상은 앞으로 우량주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타고날 수밖에 없는 오늘의 1편 첼시 스쿼드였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안녕, 바이바이.